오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제 거의 마지막, 아까 성경 목록가를 불렀었죠. 거의 마지막 부분에 있는 요한 3서. 네, 우리 친구 들어봤습니까? 요한 3서. 네, 요한 3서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한 3서는 누가 썼을까요? 편지를. 어떻게 알았습니까? 네, 맞아요. 요한은 그러면 누구일까요? 예수님의 <laughs> 제자, 네, 사도 요한이 이 편지를 썼습니다. 어떤 편지를 썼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자, 3장 4절 말씀입니다. 네. 요한 3서 3장 4절 말씀입니다. 우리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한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학년 친구들, 이제 좀 앞으로 가주세요. 영래 씨, 앞으로 한번 가주세요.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자, 요한 3서 3장 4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요한 3서 3장 4절 말씀. 아멘. 네, 요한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 안에서 행하는 것을 그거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그게 제일 기쁘단 말이죠. 그 말씀을 우리 친구들 기억하면서 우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새로운 친구도 오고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네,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교회에 사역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목사님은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은 교회 일주일에 몇 번 오나요? 한 번 오죠? 목사님 몇 번 올까요? 세 번. 6번. 땡. 예. 2번. 땡. 누가 7번 누가 그랬습니까? 아, 맞아요. <laughs> 네. 하루도 안 빠지고 목사님은 교회에서 일도 하고 또 성도님들을 방문해서 심방하기도 하고 또 예배 드리는 일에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일요일뿐만 아니라 평일날 학교 마치고 목사님을 보고 싶으면, 아니요, 우리 친구들 학교 마치고 네, 우리 교회에 오면 저를 볼 수 있습니다. 보기 싫은가요? 네, 교회에 오면 제가 맛있는 거 사줄게요. 알았죠? 네, 네, 교회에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이제 목사님의 사역을 한 지 한 5년 정도 됐어요. 5년이 이제 다 되어 가는데, 5년이 아닌데 6년이네요. 6년. 6년이 다 되어 가는데, 6년 동안 제일 기뻤던 일이 어떤 일이었을까요, 우리 친구들? 네? 6년 동안 제일 기뻤던 일이 어떤 일일까? 네. 네? 화장실에 있을 때. 맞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급할 때, 화장실에 있을 때 정말 감사하죠. 네. 결혼할 때. 아, 네. 아니요. 결혼할 때가 제일 좋았는데, 이제 아들 주원이가 태어났을 때가 제일 좋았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요. 그게 아니고, 농담이고. <laughs> 농담이고. 네, 아니요. 사적인 거 말고, 사적인 거 말고, 개인적인 거 말고. 네. 오, 정말, 이야, 저의 그걸 다 꿰뚫고 있는, 이야, 그러한 거였어요. 맞아요. 그것도 개인적으로 좋았지만, 가장 기뻐하는 거는, 네, 전도할 때. 아, 맞아요. 전도할 때 너무 기쁩니다. 네. 예배할 때. 맞아요. 예배할 때. 예배할 때도 기뻤지만 개인적으로 지금 생각나는 것은 우리 친구들이 말씀 안에서 더욱더 자라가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때 가장 기쁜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주에 전화를 한번 했어요. 한 교사 선생님한테, 이름은 밝힐 수가 없어요. 교사 선생님한테 전화를 했는데 우리 친구 어때요? 라고 제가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그 친구는 학교에 가서도 예수님 믿자고 전도하고 또 집에서도 아들한테 같이 교회 나가자고 그렇게 전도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너무나도 기뻤어요. 왜냐하면 내가 믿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랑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라는 것들을 생각했을 때에 저도 덩달아 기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제가 제일 기뻤을 때가 아니고 제일 슬펐을 때, 아직 그렇게 슬픈 일이 없지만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정말로 힘들 것 같아요. 정말 교회 가기 싫고 목사님 하는 것들을 그만두고 싶을 것 같아요. 어떨 때 그럴까요? 네. 만약에 진짜 진짜 만약에 일입니다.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초등부에서 이렇게 열심히 교회 나가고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예배했는데 만약에 대학교 가서 나는 이제 교회에 안 다닐 거야. 내 마음대로 할 거야. 하나님의 사랑을 잊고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라고 교회에 안 나온다는 소식을 제가 나중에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집에 찾아가서 TV 한 개 훔치고 와요.
<laughs> 네, 너무나도 슬프겠죠. 맞죠? 이때까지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왔는데 이제 어른이 되고 나서 20살 성년이 되고 나서 내 맘대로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주님의 품을 떠나간다면, 만약에 그런 소식을 듣는다면 그보다 더 슬픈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죠. 네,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러한 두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첫 번째 사람인데요. 우리 친구들 누구죠? 가이오. 가이오. 이 가이오가 얼마나 사도 요한이 얼마나 이 가이오를 좋아했냐면 내 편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 가이오에게 편지한다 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 왜 가이오를 좋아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너무 못생겨서? 첫 번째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 가이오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들은 말씀을 어떻게 했다고요? 기억하고 말씀대로 순종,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흘려 듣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순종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사도 요한이 사랑한다, 사랑하는 가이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 이 가이오는 어떤 일을 했기에 칭찬을 받았을까요? 보면 5절 6절에 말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맞아요. 나그네를 대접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나그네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만약에 우리 교회에 오면 먹을 것을 주고 잘 곳을 마련해주고 또 입을 것을 주고 그렇게 가이오가 그러한 사람들을 풍성하게 대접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가이오가 부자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섬기고 대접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아니죠. 가이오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에게 바로 잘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풍성하게 대접해주고 잘 돌봐 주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사도 요한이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라고 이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 가이오는 칭찬을 받았지만 누구는 꾸중을 들었어요. 누구일까요? 큐티에 있는 친구 있습니까? 네. 누구입니까? 누가 꾸중을 들었습니까? 디오. 네, 그 이름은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디오드레베는 왜 꾸중을 들었을까요? 자기가 교회에서 맞아요. 자기가 교회에서 최고인 줄 알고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지도 아니한 사람이 아까 누구라고요? 맞아요. 디오드레베라는 자였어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너무나도 이렇게 꾸중을 하면서 바로 책망한 사람이 바로 디오드레베였어요. 이 디오드레베는 요한의 말도 듣지 않았어요. 목회자인 사도 요한의 말을 듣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또 교회에서 내가 주인이다. 내 맘대로 할 거야. 목사님의 말 듣지도 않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바로 디오드레베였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이렇게 말했죠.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어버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책망한다, 이렇게 혼낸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두 사람을 살펴봤습니다. 요한의 칭찬을 듣는 가이오, 두 번째로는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을 만나봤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이 가이오 같은 사람인가요? 아니면 디오드레베 같은 사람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 말씀을 잘 따르는 친구들인가요? 아니면 반반인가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리에서 이렇게 떠들면 장난치고 하면 누구와 같은 사람인가요? 디오드레베. 디오드레베도 맨 처음에는 그렇게 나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 하나하나 작은 것부터 예배 시간에 떠들고 선생님 옆에 있는 선생님 말씀 듣지 아니한 것부터 시작되어서 나중에 이렇게 말 안 듣는 사람으로 자기가 대장이다, 자기가 으뜸이라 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오늘 말씀에서 가이오 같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좋아하고 순종하고 또 어려운 사람들 찾아오면 도와주고 함께하고 지극히 잘 대접해주는 그러한 사람이 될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집에 가서 또 학교에 가서 내가 가이오 같은 사람인지 아니면 디오드레베 같은 사람인지 그렇게 정직하게 물어볼 때에 내가 만약에 디오드레베 같은 부분이 내 마음 가운데 발견된다면 나는 어떻게 될까요? 기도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가이오 같은 순전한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또 선생님께 순종하고 그 말을 잘 따르는 친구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할 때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기뻐하신다. 기뻐하시는 자녀로서 날마다 우리 친구와 동행해 주실 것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와 같은 사람이 되자고요? 자, 네, 가이오와 같은 사람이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오, 누구라고 얘기하죠? 오, 우리 주선아, 내 사랑하는 자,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